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용기와 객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사전을 보니까 이 객기를 개쩍게 부리는 혈기나 용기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것에 도전하는 무모함 같은 것이죠. 실패할 것이 뻔한데도 불구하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객기 부리다가 망한다라고 하지요. 그에 반해 용기는 겁내지 않는 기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사물이나 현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부딪히는 것, 그것이 용기이지요. 화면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아직은 우리가 힘이 약하여 외세의 지배를 면치 못하고 있지만 세계 대세에 의하여 나라의 독립은 머지않아 곧 곧 실현되리라. 믿어마지 않으며 대한남아로서 할 일을 하고 미련 없이 떠나가오. 윤봉길 의사의 유언 내용입니다. 그분은 지금 당장 독립이 안 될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것을 하다가 죽을 수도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도망가지도 않았습니다. 부딪혔지요. 이것을 우리는 용기라고 합니다. 반드시 가야 할 이유가 있다면 죽음을 불사하고 가는 것이 용기인 것이죠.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 연구라는 책에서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전과 응전의 역사다. 인류는 계속해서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 도전을 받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응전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역사가 달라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의 역사 또한 그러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사단의 세력에, 세상에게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 앞에 어떻게 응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성도의 역사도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불가능해 보이는 것에 부딪힐 줄 아는 용기, 세상의 거센 도전 앞에 용기를 가지고 응전해 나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을 떠납니다. 다윗에게는 위로 7명의 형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3명이 지금 전쟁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한창 전쟁 중입니다. 그 형들은 지금 군사로 전쟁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새는 막내 아들 다윗에게 도시락을 지어주며 이 형들이 잘 있는지 괜찮은지 안부를 전해오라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남들에게 보이기 사실 참 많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블레셋에서 한 사람이 나와서 외칩니다.
용사여 나오라, 나와서 나와 1대1로 싸우자, 대장전을 치르자, 지는 편이 이기는 편에 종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스라엘의 또 강한 용사가 뛰쳐나가서 그래, 나와 한번 싸워보자, 이렇게 외쳐야 되는데 이스라엘은 아무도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기서 지금 외치고 있는 이 사람은 골리앗이기 때문이죠. 키가 6규빗 한 뼘, 거의 3m에 육박하는 거인입니다. 제 키가 2m에서 조금 안 되니까 저를 한 반 정도 잘라서 위로 올리면 골리앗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참 재밌는 사실은요, 성경에 이 골리앗의 인상착의에 대해서 매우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요, 골리앗의 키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무장을 하고 있는지, 어떤 옷을 입었고 어떤 갑옷을 입었고 어떤 무기를 들고 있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무서운 적인지, 얼마나 두려운 적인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의도적으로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비교할 수 없는, 대적할 수 없는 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골리앗은 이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딱 보니까 질 자신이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도 골리앗과 자기들을 비교해 보니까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싸우면 필패입니다. 아무리 조롱당해도 모욕당해도 나가서 싸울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벌써 40일이 지났습니다. 이스라엘은 마치 고양이 앞에 쥐처럼 두려워서 떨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었죠. 무려 40일 동안을 말이죠. 낙담했습니다. 그때 심부름으로 이 전쟁터에 다윗이 도착했고, 이 다윗이 골리앗의 모욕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군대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분노하는 것이죠. 40일 동안 모욕을 들었지만 이스라엘 군대는 낙심하고 두려워하며 떨고 있는데, 이 작은 소년 다윗은 골리앗을 보고도 두려워 떨기는커녕 분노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느냐. 다윗은 누가 봐도 작은 아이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20세부터 이렇게 군대에 갔다고 합니다. 지금 군 복무 중인 이 세 명의 형들은 모두 다 20세 이상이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다윗에게는 아직 4명의 형이 더 남았습니다. 연년생이라고 치면 19, 18, 17, 16. 다윗은 한 15살쯤, 중학교 2학년 정도 되겠죠.
여러 가지 상황을 쌍둥이라든지 <laughs> 고려한다 치더라도 한 중학생 정도이거나 조금 더 이렇게 터울을 뒀다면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는 아이의 나이일 것입니다. 아마 여기 앉아있는 우리 아이들 정도 되는 나이겠죠. 그런데 그 어린 다윗이 지금 유일하게 골리앗의 모욕 앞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수많은 20세 이상의 군사훈련을 받은 이 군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낙심하고 있지요. 이 원문을 보면서 이 낙심하다는 뜻을 보니까 마음이 땅에 떨어졌다라고 되어져 있더라고요. 이 땅에 떨어진다는 이 심정이 어떤 것일까요? 땅에 이렇게 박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모든 이스라엘의 마음이 땅에 떨어졌는데 이 다윗의 마음은 땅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 어린아이의 객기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객기일까요? 용기일까요? 오늘 성경은 서로 대조되는 이 두 가지 상황을 반복해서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쳐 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골리앗과 작은 다윗, 낙심하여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과 분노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 동일한 사건 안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주면서 믿음을 가진 자는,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의 거센 도전 앞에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은 이 인간적인 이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아까 성경이 골리앗의 인상착의를 아주 자세하게 기록했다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런 이 골리앗의 모습에 이스라엘은 압도당했습니다. 그래서 28절 말씀을 보면요, 큰형 엘리압이 나서서 다윗을 꾸짖지요. 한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말씀입니다. 시작. 큰형 엘리압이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이 무슨 전쟁이 아이들 장난인 줄 아느냐? 이 양치기 주제에 양이나 칠 것이지 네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것이냐? 이 교만하고 이 주제 파악을 못하는 녀석아 어디서 객기를 부려? 객기 부리다가 망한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울왕도요, 다윗을 이렇게 불러서 보니까 야, 이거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 다윗에게 자기 갑옷을 입혀주고 투구를 이렇게 씌워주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큰형 엘리압의 모습이나 사울 왕의 모습은 매우 타당하고 합리적인 모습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매우 따뜻하고 감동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디 중학생 아이가 짱돌 하나 이렇게 들고 저기 우크라이나 전쟁 나가서 싸우겠다라고 하면 안 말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친형이 그걸 봤다면 다리 몽댕이를 부셔서라도 못 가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매우 당연한 행동을 한 겁니다. 병사가 전쟁을 나가겠다고 하는데 왕이 와서 나의 갑옷을 입어봐라, 나의 투구를 씌워주면서 매우 감동적인 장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지금 8절 9절 말씀을 보면요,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가 섬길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이 신복이란 말을 직역하면 너희가 사울의 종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싸워서 지는 편이 이기는 편에 종이 되게 하자. 지금 골리앗에게는 진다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이제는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도요, 정말 종이 될 것 같거든요. 져서 종이 될 것 같으니까 두려워서 나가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쟁터에 있는 모든 이들이 인간적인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에겐 그것이 당연해 보이고 이성적인 판단이라 생각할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다윗은 바라보는 세상이 달랐습니다. 다윗은 눈앞에 보이는 이 현상뿐만 아니라 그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믿음의 눈을 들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는요, 이 세상의 눈이 아니라, 이 인간적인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눈으로 판단하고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바라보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지요. 지금 골리앗도 사울도 온 이스라엘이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면서 생각하고 있지만 그래서 한편으로는 의기양양하고 한편으로는 두려워 떨고 있지만 소년 다윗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니까 전혀 다른 세상이 지금 펼쳐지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요, 서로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더 큰가? 누가 힘이 더 센가? 그런데 다윗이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니 떡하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다윗이 지금 분을 내면서 나가서 싸우는 것은요, 어린아이의 객기가 아니라 성도가 마땅히 가져야 될 믿음의 용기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을 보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말씀이 다윗의 삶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다윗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담대하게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둘러싼 이 문제들, 이 전쟁과 같은 인생을 홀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전쟁은요, 숫자의 많고 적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덩치로 하는 것도 아니지요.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승리의 주 하나님의 편이 이기는 편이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이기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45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너는 지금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이 무기를 의지해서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저 골리앗은요, 하나님의 소유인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모욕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은 결국은 망할 것이기 때문에 다윗은 더욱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승리는 다윗에게 당연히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아, 하늘에 계신 저분이 우리 아버지구나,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주기도문 이 말씀이 끝나고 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시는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말씀을 기록하다가 6장 33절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나아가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 이 약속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매일마다 기도할 때마다 이 약속을 기억해라. 내가 너의 아버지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이 거대한 골리앗이 눈앞에 있지만, 거대한 세상이 우리 눈앞에 있을지라도 두려워 떨지 아니하고 맞서 싸우며 나아갈 때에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담대한 마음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다윗이 물맷돌을 이렇게 돌려서 던졌을 때 정확하게 미간을 향해서 날아가서 맞히게 하신 그분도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이 세상이 실제가 되는 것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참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믿는 것들이 실제가 되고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 궁금증이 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왜 하필 물맷돌일까? 왜 하필 이 물맷돌을 들고 나가라고 하셨을까? 그냥 사실 일반적인 무기가 칼이지 않습니까? 이런 거 그냥 들고 나가서 싸워도 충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렇게 드러날 것 같은데 왜 하필 물맷돌일까 궁금했는데 그 답이 성경에 있더라고요. 다윗에게 사울이 묻습니다. 네가 정말 나가서 싸울 수 있겠느냐? 저기 저 사람은 어려서부터 엄청난 용사였다. 그런데 네가 나가서 싸울 수 있겠느냐? 이야기할 때 다윗이 37절에 이렇게 응답합니다. 우리 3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아멘. 어린 시절부터 다윗은 경험했던 것이죠. 사자와 곰으로부터 지키시는 하나님을요. 하나님은 이 보잘것없는 이 물맷돌, 이것을 통해서 어릴 때부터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를 경험케 하셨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고스란히 이 물맷돌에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조기 교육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릴 때부터 무엇을 보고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커서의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신앙도 동일합니다. 신앙의 조기 교육이 필요하지요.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행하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대로 나아갔더니 승리하는 경험을 쌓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커서도 담대히 지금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어려움을 우리가 닥쳤을 때 담대히 나아가서 싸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경험들이 쌓여야지 40일이 아니라 40년, 50년 동안 벌벌 떨면서 세상의 종노릇하면서 살아가지 않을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우리의 무기는요, 칼과 단창이 아니죠. 성적, 돈, 재물, 권력, 이런 것들은요, 우리에게 승리를 줄 능력이 없습니다. 승리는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를 어릴 때부터 가지고 무기를 사용해보고 이기는 경험을 쌓아야 됩니다. 그것을 할 때 이 아이들이 커서도 승리하는 하나님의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혹시 우리는요, 우리 어른들은 우리 아이들을 대할 때 혹시 큰형 엘리압처럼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울 왕처럼 우리의 자녀들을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디서 지금 어린아이가 말이야, 공부해야지, 이게 진짜 좋은 무기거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무기, 진짜 전쟁에서 싸울 수 있는 무기를 함께 쥐어줍시다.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고 다음 세대와 함께 꿈을 꾸려면 이 무기를 함께 쥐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대답이 다들 없으시고 <laughs> 함께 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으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참으로 너를 도와줄 것이다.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이 도움이, 이 승리가 하나님의 있음을 믿으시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영원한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시다. 믿음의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볼 때에, 벽을 문으로 알고 부딪힐 때에 이 성도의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참 하나님의 군대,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